안녕하세요. 꿀벌입니다. 오늘 또 이 미래에셋증권, 우리가 전에 유튜브에 올릴 때도 그랬지만 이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또 우리가 이 단타 매매를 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홀딩을 하는 이유는 지금 요 고점을 보시면 요 고점과 만났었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꼬리가 만들어지고 여기서 꼬리가 만들어지고 여기는 지금 현재 몸통이 만들어졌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왜 이런 아이들을 가지고 단타 수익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먹고 왜 내일까지 가지고 가고 이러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법을 알면 이 굉장히 간단한 기법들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, 이런 기법들은 그냥 유치원생들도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기법이니까 왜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를 해야 되고 왜 이런 구간에서는 홀딩을 해야 되는지, 그래서 그런 걸 여러분들이 기법만 알면 너무 쉽게 이 단타로도 이제 수익을 내고 홀딩, 즉 종가로도 또 수익을 낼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아이들은 이 꼬리가 발생하고 꼬리가 발생하고 몸통이 만들어져 버리면, 자, 이런 저점 구간이죠. 이 구간이 저점이다라고 보는 거예요. 이 구간이 이제 고점이다라고 보는 거야. 자, 그러면 박스권을 그릴 때 여기서 하나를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그리고 요 저점, 아이고 아이고, 요 날의 저점 위에 있는 요 구간에다 동그라미를 치고 오늘 동그라미를 치면 이게 뭐가 돼요? 이 W가 돼요. 그래서 주식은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N자 파동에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다시 주가가 빠지고 상승할 때는 뭐다? W가 만들어진다. 그럼 이 구간에서는 뭐가 만들어져요? V자가 만들어지죠. N자가 만들어지죠. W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차트의 기본 원칙은 V자 반등이냐, N자 반등이냐, W 반등이냐, 요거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누구도 다 차트를 볼 수 있는 겁니다. 상승 패턴은 다 뭐다? 연결이 되는 거예요. V자가 만들어지고 N자가 만들어지고 W가 만들어진다. 이렇게 이해하시고, 자, 연봉을 딱 보면 이 아이가 앞에 이 구간의 고점과 이 구간의 고점과 이 구간의 고점을 보면 고점이 현재 낮아지고 있죠. 근데 아직 연봉이 끝난 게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이 구간의 저점과 저점과 저점, 즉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박스권이 만들어졌거든요. 바닥이. 자, 그러면 이제 이 아이가 연봉이 끝나면 올해 어떻게 돼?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버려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고점, 저점, 고점, 저점, 고점이 되는 겁니다. 그럼 박스권, 즉 W가 만들어지죠. 감사합니다.